이제 짐을 정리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무계획인데 정동진으로 가볼 겁니다. 정동진 출발! 예진이 세뱃돈 받았어요? 예진? <laughs> 얼마 받았는지 아빠 보여줘요. 오, 아빠한테 맡길까요? 아빠가 잘 불려줄게. 불려주는 거 알아? 아빠가 마트 갈 때 계산해줄게. 아빠한테 안 맡겨? 맡겨 안 맡겨? 안 맡겨. <laughs> 엄마한테는? 엄마한테 맡겨 안 맡겨? 안 맡겨? 예진이가 가지고 있을 거야? 오케이. 예솔이 나비예요? 나비? 예진이도? 대창식당이라는 곳에 생선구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온가족 입장. 생선구이 나왔습니다. 된장찌개. 오, 생선구이.
그렇지.
예진이 벌써 먹기 시작. 예솔이도 먹기 시작.
예빈이 고기, 생선, 생선.
예빈이도 맘마.
아니, 예빈아, 잠깐만. 뜨거워.
할머니랑.
조심해야 돼.
<laughs> 어우, 잘 먹어. 예빈이 생선 먹어봐.
생선 먹어봐.
맘마.
응.
어우, 잘 먹어. 음, 그렇지. 음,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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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우리 찐이 먹고 있어? 오. 어, 우리 예솔이. 아, 냠냠냠냠냠냠냠. 음. 음 맛있다 했어라, 음 맛있다. <laughs> 예빈이 탔어? 아, 우리 이제 정동진으로 갈게. 잠시 졸음 쉼터에 왔습니다. 화장실 가자. 예, 임원 바다 쉼터. 풍경이 아주 좋은 쉼터입니다. 여기서 사진도 좀 찍고 이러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오, 멋진 풍경. 풍경을 좀 담아볼게요.
야, 쟤 뒷짐 지고 오는 거 봐라. 할아버지 닮아가지고.
빈!
뒷짐 지고. 뒤에서 찍어봐봐. 뒷짐 지고.
그러고 오는 거야? 빈아. <laughs> 그러고 <laughs> 아, 웃겨.
할아버지 했는데 낸다니까.
응? 해설.
대게 오동도 있답니다. 어?
한번 꺼내달라고.
잠바? 왜?
추웠다.
추워? 알았어. 옆에 왔더니 이런 올라가는 곳이 있어요. 전망대 같은 곳이 있습니다. 전망대. 한번 올라가 보자. 우리 여기 풍경이 얼마나 좋은가. 올라가 봐, 올라가 봐. 우와. 어우, 풍경 끝내줍니다. 멋있다.
우와, 멋있다.
한 칸 더 올라가 볼까, 이제나? 한 칸 더 가보자.
응, 간다냐고.
우와, 멋있다. 역시 높아, 높이 올라오는 보람이 있습니다. 방파제도 보이고 바다. 우와, 우와. 우리 예빈이도 올라왔다. <laughs> 찐이랑 정동진에 도착했습니다. 예솔이, 예빈이 울고 있고.
자,
예빈, 할미? 정동진 바다에 입성했습니다. 어, 유모차는 못, 못 가네, 여기서. 유모차는 더 이상 못 가. 모래라서.
노래라서?
어.
안 끌리나?
예빈이 걸어야 돼, 걸어.
안 끌리나?
아, 이쪽? 이쪽 구경? 여긴 길이 좀 있다. 유모차는 대량 난감. 레일바이크 타는 것도 있고. 오. 자, 정동진 해변 삼백육십 도. 저기 비치 크루즈 보입니다. 우리 예솔이 여기 있고요. 예진이랑 엄마, 예빈이랑 할머니. 정동진역입니다. 어, 정말 아기자기합니다. 아기자기. 사진 찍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앞에 정동진역의 풍경. 지금 정동진역 레일바이크를 타려고 준비 중인데 어디서 타야 되는지를 못 찾고 있습니다, 지금. 아, 여기입니다. 여기 레일바이크 표를 끊는 곳입니다. 그래가지고 아, 잠깐만. 이인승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아, 운행 시간이 있구나. 레일바이크 입장하고 있습니다. 실제 기찻길을 따라 걸어갑니다. 예빈. 어, 저 기찻길이야. 기찻길. 바이크 탔어요, 우리.
진입할 때는 페달로만 레버 사용하지 마시고 천천히 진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설명 듣고 갈 거예요. 애기들이 앞에, 엄마랑 아빠는 뒤입니다.
그러면 직원들이 나와서 바이크를 에 탑승하신 채로.
안녕해.
여기 사진 찍는데. 진아, 재밌지? 엠돌 재밌지? 재밌다? <laughs> 어! 레일바이크 좋아요. 어? 예빈이 안녕. 뭐 이렇게 빨리 돌아오는 거야? 엄청 빨리 돌아오네요, 이게. 와. 어, 너무 빨라. 어, 소리가 너무 커요. 어, 은근 재밌습니다, 레일바이크. 이곳은 중간 지점입니다. 사진을 보고 살 수 있어요. 예빈이 어딨지 한번 찾아보자. 어?
사진 찾았어.
찾았다고?
응.
뭔 사진을 찾았어?
이거.
샀어?
응.
이만 원 주고?
응.
<laughs>
니들 것도 살랬더니 안 보여줘, 니들 거는.
그래요?
응.
예빈 할머니랑 재밌게 탔어? 예빈아, 재밌었어?
이거 또 타고 가는 게?
어.
이거 가방에다.
줘봐.
이거 사진 때문에 여기다 내려놓는겨. 그렇지. 자, 이제 다 타고 나갑니다. 레일바이크 그래도 이거 은근 괜찮습니다. 여섯 명이서 육만 원 주고 탔는데 괜찮습니다. 거기다가 사진까지 샀어요. 사진 이만 원.
그래도 재밌으면 됐다. 오케이. 어. 자, 우리 파란색 안쪽 선에서 보는 거예요. 기차 온다. 봐봐. 안녕.
이게 차 타고 있거나.
어, 이 기차 타고 싶어?
응.
우리 다음에 한번 저기 차 타볼까?
응.
그래. 다음에 우리 이 기차 타자.
어.
진아, 다음에 아빠 이거 탈게.
나도도 갈게.
어, 그래. 어.
탑스빌 모텔 오늘의 숙소입니다. 자, 우리 이제 저녁 먹으러 가자 또. <laughs> 걸어서 저녁 먹으러 가는 길.
아빠 여기 우리 집이야?
어.
진짜 우리 집?
아니, 가짜. 오늘 하루만 우리 집, 하루만.
아니야, 진짜
맘마 먹고 또 올 거야.
우리 집.
가짜.
진짜.
밥 먹으러 갑니다. 그럼 여기 예진 언니 앉을까?
밥 먹으러 온 곳은 바로 옆에 있는 정동진 밥집이라는 곳입니다. 정동진 밥집. 자, 정동진 밥집. 예빈이 걸어간다고 난리. 주머니에 손 넣고. 순두부가 일단 나옵니다. 초당 순두부, 오징어 볶음, 반찬. 잠깐만 앉아. 저희 생선구이.
생간 건
오, 반찬 많이 나와요.
언제 만나요?
반찬 많이 나와요, 그지? 오.
오.
예빈이 뭐 먹었어? 두부 먹었어? 두부?
두부.
두부, 두부, 두부.
맘마.
맘마, 두부 먹었어? 어. 두부 먹어봐. <gasps> 어우, 잘 먹어.
엄마는 지금 뭐?
조개젓이 아주 맛있습니다.
아니야, 멸치 줘?
엄마는 몇 번 먹었어?
일곱 번?
오빠. 난 벌써 열 번 먹었어.
아,
그래, 소리 아.
예진이 벌써 몇 번?
열 번? 많이 먹었네?
너 몇 번 먹었어?
예빈이 식당을 짐지고 돌아다니는 윤예빈. 길거리를 방황하는 이십 개월 윤예빈. 이십 개월, 이십일 개월. 윤예빈! 아빠 봐! 그만 가! 오! 일로와! 일로와! 예빈아! 아빠 간다!
간다. 간다. 꼼짝도 안 하네. 어, 이제 집에 들어가자. 어. 과자 꽉 잡어. 집에 와서 깎아 먹자. 어. 잘 따라와. 언니 어디 갔어, 언니? 찐 언니. 찐 언니 저 앞에 갔잖아. 가자, 얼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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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쭉쭉쭉쭉 가, 쭉쭉쭉쭉. 쭉쭉쭉쭉.
이거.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엄마, 예빈. 드디어 집에 왔어? 어. 예빈아, 티비나 보자.
예빈이 입장에 놀러 갔다 왔어요? 응. 잘했어요.
<laughs> 언니 안아줘요. 아, 그렇지. <laughs> 미끄러워, 조심해.
<laughs> 예빈이.
세자매 여기서 뭐하고 놀아요?
아니, 잠깐.
에?
예빈이 두 개 먹었다니까.
아, 몰래 거기서 뭘 먹고 있나?
응.
<laughs> 안 먹었어?
안 먹고 있어. 음.
알았다. 잘 놀아.
몸에 안 좋아.